경남 북서 내륙 지방에 위치
오, 거미 있어.
더큐는 추석을 맞이하여 오랜만에 고향을 방문했어요. 더큐의 첫 일과, 강변 산책입니다. 시원한 물소리가 마음을 아주 편하게 합니다. 더큐의 두 번째 일과, 할머니 댁 방문입니다. 지금은 도시로 이사했지만 원래 더큐의 고향은 이곳 할머니 댁과 5분 거리에 있는 작은 마을이에요. 자, 할머니 댁에 도착했으니 다음 일과는 무엇일까요? 더큐의 세 번째 일과, 짐승들과 놀기입니다. 언젠가부터 고양이들이 할머니 댁에 모여들고 있어요. 집 지키는 멍멍이는 겁이 많습니다. 할아버지가 잉여로운 더큐가 못마땅하셨는지 새로운 일과를 주셨어요. 더큐는 삼촌 그리고 매형과 함께 증조 할아버지 묘소로 향합니다. 아주 화창한 날이네요.
그런데 말입니다.
태풍으로 불어버린 강을 건너기에 아주 딱 좋은 날씨죠? 더큐의 삼촌은 공수부대 간부 출신이랍니다. 그래도 급류를 잘 건너온 가족들.
와, 이거 극한이네.
더큐의 새로운 시련, 암벽 등반입니다.
와. 근데 나중에 내려올 땐 어떻게 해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?
더큐는 가족들의 안전이 많이 걱정되나 봅니다.
뭐야 이건?
어느덧 목적지에 도착한 것일까요?
말도 안 된다고!
정글 탐험까지 아주 알차게 추석을 보내고 있는 더큐입니다.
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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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우.
숲속엔 가시나무가 아주 많아요.
아우, 씨. 오, 거미 있어.
거미도 많습니다.
왔네, 어떻게든.
자, 더큐의 증조할아버지 묘소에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합니다.
A few minutes later.
세 명이서 함께하니 힘든 일도 금방 끝났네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무쪼록 이렇게 더큐는 이번 추석 고향에서 무사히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. 뿅!